예, 도둑맞은 집중력, 예, 두 번째 시간이고요. 음, 그 저번 시간에 제가 책 읽고 느낀 점을 얘기를 했었는데 일단 그 내용이 칠십오 페이지에 나오네요. 예, 공교롭게도.
그 남자 주인공이 카페를 갔는데 어떤 두 사람이 앱에서 만난 듯한 여자 남자의 대화를 옆에서 들었대요. 근데 둘의 대화에는 좀 이상한 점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그게 무엇인지 파악하지 못했는데 그러다 두 사람이 사실 전혀 대화를 나누고 있지 않다는 걸 깨달았다고. 남자 주인공이. 금발인 남자가 약 십 분간 자기 이야기를 했다. 그러면 검은 머리 남자가 십 분간 자기 이야기 얘기를 했다. 이런 식으로 두 사람은 번갈아가며 서로의 말을 끊었다. 나는 두 시간 동안 두 사람 옆에 앉아 있었는데 둘 중 누구도 상대방에게 질문을 던지지 않았다. 어느 시점에 검은 머리 남자가 자기 형이 한 달 전에 세상을 떠났다고 말했다. 금발인 남자는 정말 안타깝네요. 피상적인 말조차 건네지 않고 다시 예, 자기 얘기로 갔다. 뭐 요런 내용인데 <laughs> 예, 주인공이 느끼기에 두 사람이 자기 페이스북 정보 업데이트를 서로에게 번갈아 읽어주기 위해 만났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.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예. 실제로 저도 요새 좀 느끼는데 사람과 대화를 할 때, 어, 좀 집중력, 주의력이 사람들이 좀 많이 떨어지는 걸 느낍니다. 물어본, 제가 질문을 해도 그 질문에 사람들이 좀 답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책에 너무 빠져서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좀 그런 거 많이 느껴요. 뭐 카톡을 해도 뭐에 뭐, 뭐 내용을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뚝뚝 끊기고 뭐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네. 음, 제가 오늘 읽었던 페이지 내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걸 좀 적어봤습니다. 이제 이 책을 쓴 저자와 그 주변의 박사들이 이제 그걸 했어요. 그 연구를 했는데 트위터에 십삼 년도 상위 해시태그 이제 그 검색을 이제 사람들이 입에서 그 주제가 최대 얼마나 가는지 그걸 이제 봤더니 제일 인기 있는 주제가 십삼 년도 때는 최대 십칠 점 오 시간이 사람들의 이제 입 밖으로 이제 머물러서 뱉어졌는데 십육 년도에는 십일 점 구 시간으로 줄었다고 그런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. 이제 사회적인 측면에서 볼 때 시스템의 가속화, 단순한 생각, 집단으로서 우리의 집중력, 지속시간이 실제로 줄어들고 있음을 세계 최초의 증거로 이 사람이 이제 발견했습니다. 저자가요. 음, 제가 봤을 때는 이러한 가속화 현상이 우리 사회에 계속 지속적으로 이게 안 고쳐지고, 음, 계속 가속화되고 있고, 그러다 보면 우리 사회는 깊이를 잃어버리고 만다. 어. 이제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도, 음, 깊이와 시간이 필요한데, 어, 독서와 공부도 마찬가지죠. 근데 우리는 물을, 물을 이 잔으로 마시고 있는 게 아니라, 아, 제가 먹을 수 있는 만큼 천천히 먹는데, 이제 우리는 계속 엄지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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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빠르고 fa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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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정보만 흡수하다 보니까 우리 뇌는 쉴 시간이 없고 그걸 또 시-, 실제로 다 받아들이지도 못해. 그냥 소방호수로 물을 마시고 있는 것과 같다. 요런 내용이 있었어요. 소방호수의 물줄기는, 어, 소방호수는 엄청 커서 물도 엄청 압력이 세요. 사람이 혼자서 못 잡거든요. 그 남자들 막 두 명, 세 명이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요. 소방호수 물 틀면. 그 정도로 압력이 센데 그거를 이제 우리 입에 직접 들이붓고 있다. 뭐 요런 내용. 그만큼 이제 위험하다. 이제 좀 제가 이거를 읽고 깊이에 대해서 생각해 보니까 요새 뭐 그런 얘기 많잖아요. 뭐 선색후사 뭐 그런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. 예, 관계에서도 깊이와 시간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이 자꾸 없어지고, 음, 선색후사 그런 말도 여기서 나온 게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집중력이 떨어지면 인간이라는 메리트가 없어진다고 생각이, 생각을 또 했어요. 이건 제 생각이고 책에 나온 건 아니고요. 인간은 무궁무진하게 다른 동물들과 다르게 생각하는 거의 최상위층의 동물인데 집중력이 사회적인 측면에서 볼 때 점점 떨어지고 있고 인간들이 아 이러면 인간이 필요할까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. 대체 자원이 필요하지 않을까. 뭐 에이아이 로봇이라든지 뭐 자율주행은 지금 하고 있고 뭐 몇 단계 뭐 삼 단계가 잘 자세히 모르겠는데 그렇죠. 음. 상류층은 알고 있다고 하네요. 주의력이 처한 위험을 인식하고 있다. 그 나머지 사회 구성원들은 조종에 저항하다가 결국은 음, 받아들이겠죠. 사실 좀 이 책이 좀 무서워요. 무서운 내용입니다. 아, 제가 느끼는 거는 아, 본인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십 분, 십 분 동안 집중력을 최대한 발휘해보고 그리고 한 가지 작업만 수행하고 십 분 동안 뭐 책을 읽으면 책을 읽든지 운동할 거면 운동하든지 다음 일 분간 이런저런 생각들에 정신을 팔고 다시 십 분간 한, 자, 한 가지 작업에 집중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보면 과정이 점점 익숙해지고 한 시간 뭐 삼십 분, 삼십 분, 한 시간 뭐 이렇게 늘어나겠죠. 예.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책을 읽었을 때 십 분? 십 분 집중하니까 뭐 다른 생각이 막 떠오르고 휴대폰을 자꾸 봤었는데 거의 한 서른 권 넘게 읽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많이 없어졌어요. 심지어 요새는 휴대폰도 안 봅니다. 일상생활에서도. 휴대폰, 유튜브 쇼츠 이런 건 절대 안 봅니다. 예. 그 시간에 계속 메모를 합니다. 미래에 대해서 그려보고. 재미없는 내용이겠죠. <laughs> 아, 뭐 알겠습니다. 오늘도 뭐 저는 해냈네요. 예. 좋은 하루 되세요.